여러분, 제가 이 시간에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죄란 무엇일까요? 사람이 죄를 짓습니다. 마음 속에서 끝없이 간음을 행하고 도적질을 하고 살인을 합니다. 성경은 마음으로 음욕을 품는 자마다 간음을 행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남의 것을 탐내는 자마다 도둑질을 했다고 말씀합니다. 남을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한 자라 말씀합니다. 이것이 다 죄입니다. 겉으로 행위로 이 죄를 저지르지 않았다 할지라도 마음으로 품고만 있어도 죄입니다. 이 죄인은, 이 죄를 짓는 자들은 다 저주를 받습니다. 심판을 받습니다. 유황불못에 들어가게 됩니다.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몸을 입고 영원한 고통 속에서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그럼 이 죄에서 자유할 수 있고 죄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있을까요? 바로 예수 믿는 일입니다. 예수 믿는 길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 이름은 죄에서 구원하는 일입니다. 그 이름을 누구든지 부르는 자는 구원받습니다. 구원받고 영생합니다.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히 행복할 것입니다. 영원히 평안할 것입니다. 영원히 자유할 것입니다. 이 구원의 길은 쉽습니다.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자리에 찬양하는 자리에 있습니다. 예배 자리에 있습니다. 이제부터 영원히 찬송받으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을 사랑하여 사모하여 경외하며 더 가까이 우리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이 시간에 부를 찬송가는 나의 영원하신 기업이라는 찬송입니다. 함께 부를 때 여러분의 심령에 성령이 충만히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